본 말씀을 통해서 힘의 발견, 힘의 발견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힘에 대한 사전적 정의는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입니다. 우리가 힘이 있어야만 눈앞에 있는 음식도 먹을 수가 있고, 또 힘이 있어야만 물건을 들어올릴 수도 있고, 또 힘이 있어야 여러 가지 문제들을 헤치고 나갈 수도 있습니다. 이 힘이라고 하는 것이 어디서 주어지는, 거저 주어지는 그런 경우는 드물고, 힘을 찾아서 그것을 자신의 것으로 삼는 사람이 그 힘을 얻고 쓸 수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세상을 이길 만한 이 성도의 힘이라고 하는 것은 어디서 어떻게 발견되고 얻을 수 있겠는가? 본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시면, 먼저는 이 관점의 변화만을 통해서도 우리가 힘을 얻을 수가 있는 겁니다. 달라진 건 아무것도 없는데 우리의 생각과 바라보는 관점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거기에 숨어 숨겨져 있는 힘을 찾고 얻어낸다는 겁니다. 무익함에서 유익함을 볼 줄 아는 그런 안목을 갖게 되면 우리는 버릴 것 없는 그러한 유용한 것, 그걸 뽑아낼 수 있는데, 그러한 힘을 많이 찾고 자신의 것으로 삼을 수가 있어야 됩니다. 처음에는 아무 쓸모도 없는 무익한 것이었으나 가만 보니 그 안에 좋은 것이 들어있다. 그것을 찾는 것, 그것이 곧 힘을 발견하는 겁니다. 본문 사 절에서 소가 없으면 구유는 깨끗하려니와 소의 힘으로 얻는 것이 많으니라. 이 소에 있는 힘을 발견한 것인데, 그런데 그 힘을 발견하기 이전에 그 힘을 덮고 있는 그 장애물과 같은 것이 소의 구유를 치우는 겁니다. 그러니까 소가 있으면 그 키우기 위해서 여물을 주기도 하고 그런 배설물을 치우기도 하고 아무튼 있는 티가 나기 때문에 그 구유가 지저분해진다는 겁니다. 그 측면만 보면 아, 이 소의 쓸모없다. 참 이걸 더럽게 만든다. 나로 하여금 수고하게 만든다. 그런데 소가 있어서 그러한 단점이 있어도 소의 힘으로 얻는 것이 많은 것을 아는 사람들은 그걸 버리지 않는다는 겁니다. 간단하지만 굉장히 우리에게 좋은 그러한 진리를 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눈으로 볼 때 이게 당장 필요가 없고 또 괜히 짐이 될 것 같은 그런 것이라도 우리가 감당만 잘하면 그것이 우리에게 약이 되는 겁니다. 이 자녀를 키우는 것은 보통 힘든 게 아닌 겁니다. 그래서 이 자녀가 차라리 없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도 또 생각을 바꾸면 이 아이들로 인해서 얻는 기쁨이 있습니다. 그것이 더 크다는 것을 여길 때 그 수고로움 정도를 이겨내는 겁니다. 우리가 어떤 질병에 걸리게 되면 굉장히 고통스럽고 없었으면 좋겠고 그렇습니다. 그러나 또 한편으로 생각을 바꾸면 그러한 약함 때문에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의지할 수 있는 그러한 힘을 얻을 수가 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들은 우리를 괴롭게 하는 그 육체적 질병에서부터라도 거기서 질병이 주는 힘을 찾은, 찾는 겁니다. 그런 힘을 찾는 것이 우리가 세상을 이기는 실력입니다. 여러 가지 환경들 속에서 우리의 원하는 대로 딱딱 들어맞는 그런 일은 없죠. 그럴지라도 그것이 우리에게 수고를 주는 그러한 구유와 같을지라도, 소의 구유와 같을지라도 그것으로 얻는 것이 많으니라. 그러한 결론에 도달하게 되면 우리는 모든 것을 감사함으로 받는 겁니다.
이 시대적으로도 이러한 상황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로 하여금 많은 제한을 주고 또 우리의 생활을 괴롭게 해도 우린 여기서부터라도 얻을 것을 찾아야 됩니다. 버리지 않아야 됩니다. 남들이 필요 없다고 버리는 것에서 가치를 뽑아내게 되면 그에 상응한 부를 얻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건축자들의 버린 돌을 통해 하나님 전에 모퉁이 돌로 삼으신 같이 이제 우리가 그러한 지혜를 써서 버리지 말고 또 이 버려지는 것에서부터 우리는 귀한 걸 찾아야 됩니다. 도시광산이라고 하는데요. 이 광, 광산을 찾으려고 산속으로 들어가지 않고 이 도시로 나온다는 겁니다. 이 말이 좋아서 도시광산이지 이 남들이 버린 그런 폐품, 뭐 시계가 되었든 뭐가 되었든 그 속에 들어있는 아주 소량의 여러 가지 금속들이나 그런 것들을 모아서 예, 부, 부를 창출한다는 겁니다. 아무튼 그러한 안목을 갖게 되면 남들은 이거 필요 없는 고물처럼 여기고 이거 참 버리는 쓰레기와 같이 여겨도 거기에서 찾는 겁니다. 우리 성도들이 그러한 지혜를 갖게 되면 우리 모든 것을 다 유익함으로 삼고 우리에게 주는 힘과 유익을 얻어야 됩니다. 이 바울은 오네시모를 만나가지고 이 빌레몬에게서 도망친 종이었습니다. 도망친 종에게서 기대할 게 없는데 이 바울은 그 안에 있는 믿음을 보고 저가 전에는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유익하다. 유익한 그 면을 보았기 때문에 그를 거둬들였고 그의 손에 편지를 들려서 빌레몬에게 보냈다는 겁니다. 우리가 사람에 대해서도 아, 저 사람 쓸모없다. 외형적인 면만 보고 그렇게 판단하지 말고, 물론 외적으로 부족함이 있는 것이 사실이나 사람은 누구나 다 그렇습니다. 그럴지라도 그 사람에게 있는 가능성, 그 사람에게 있는 좋은 점, 그러한 면을 보고 관계를 이어가고 그러한 면을 보고 일을 이뤄가는 것, 그것이 지혜로운 사람이지. 그렇지 않고 이 소가 있어 아주 구유가 더럽다, 그런 것만 보면 아무런 유익을 얻지 못하는 겁니다.
이제 변한 건 아무 없어도, 아무 것이 없어도 우리의 생각과 관점이 변화만으로도 우리가 얻을 수 있는 힘이 있고 유익함이 있음이 알고, 한날 가운데 우리가 원망하고 불평하였던 것들이 실상은 하나님이 주신 좋은 것인 줄 알고 그것을 찾아서 우리 힘으로 삼고 유익으로 삼을 줄 아는 지혜로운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또 성도들이 발견할 만한 힘 어디서 나오는가? 힘을 사용할 때 힘을 찾는 겁니다. 이 작은 힘을 사용하게 되면 큰 힘을 발견하도록 하시는 것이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의 그런 특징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이 비유 가운데서 작은 일에 충성한 자에게 가리켜 너희 작은 일밖에 안 했느냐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시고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라고 말씀하시면서 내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매 많은 것으로 맡길 것이다. 너도 또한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하라. 작은 것에 힘을 쓰니까 그 힘에 근육이 붙고 좀 더 수월하게 일을 해나갈 수 있다는 겁니다. 사 절에 보시면 소가 없으면 구유는 깨끗하려니와 소의 힘으로 얻는 것이 많으니라. 가만히 있는 그 소는 뭐 쳐다만 볼 뿐이고 그 소를 가지고 밭에도 끌고 나가고 그 소를 가지고 이 등에다 짐을 실어서 장에도 가고 그 소를 활용하고 힘을 쓰면 힘이 나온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달란트가 하나라도 그걸 가만히 놔두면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그것을 가지고 힘을 쓰면 거기에서도 또 다른 힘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하는 말이 이 쉼이라고 하는 것도 그냥 가만히 앉아서 쉬는 거 말고 이 달리면서 쉬어라. 달리면서 쉰다는 말은 하다 보면 거기서 또한 쉴 수 있는 쉼을 얻을 수가 있고 또 다른 일할 수 있는 능력을 얻는다는 겁니다. 이런 것들은 경험적 지식에서 나오는 것이죠.
우리가 작은 일이라고 해서 무시하거나 작은 일이라고 해서 가볍게 여기서 안 됩니다. 특히 우리가 주의를 한다 할 때 눈에 드러나지 않는 작은 거나 그래서 그것을 무시하고 멸시하게 되면 하나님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작은 일의 날이라고 멸시하는 자가 누구냐? 예루살렘 성전이 회파되고 다시금 성전을 쌓아나갈 때, 이 스룹바벨에 의해서 성전을 쌓아나갈 때 사람들이 비웃었습니다. 저것도 성전인가? 여우가 올라가도 무너지겠다. 그때 선지자를 통해 주신 말씀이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내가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작은 날이라고 멸시하는 자가 누구냐? 하나님께서 기대하신 바는 처음부터 큰 거 말고 좀 작은 것일지라도 우리 눈에 형편이 없어 보이는 것일지라도 그 하나에 충성할 줄 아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과연 나만 못하실까? 나는 열 개를 할 수 있는데 왜 나에게 한 개밖에 할 수 없는 기회를 주시는가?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되면 아직 먼 겁니다. 나보다 더 자, 나를 아시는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기회를 주신 줄 알고 한 개 감당할 수 있는 그 힘을 가지고 온전히 감당해야 됩니다. 이 주의 일은 마치 포도원 같아서 뭐 안 하려고 하면 할 게 하나도 없고 하루 종일 있어도 뭐 할 게 없는 겁니다. 하려고만 보면 눈에 보이는 일이니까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작은 것이라고 멸시하지 말고 작은 일에 힘을 다하고 충성하여서 큰 것으로 맡기시는 큰 힘을 감당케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해야 됩니다. 힘이라고 하는 것은 마치 보물 같아서 여기저기 숨어 있으니까 이제 우리는 거기에서부터 우리 생각과 관점의 변화를 가지고 좋은 점을 보고, 아, 소의 구유가 더러졌다. 소를 버리지 말고 소의 힘을 써서 그 힘을 활용할 줄 아는 지혜로운 성도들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